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묻히기 아까운 차량입니다. BMW 520d 6세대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5년 2월식입니다. 키로수는 67,000km 뛰었고요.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6,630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2,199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BMW 520d 6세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단순 교체는 있어요. 그러니까 휀다하고 요 앞에 지지판넬은 교체됐습니다. 본네트는 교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콩 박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2.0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습니다. 시내에서 연비가 한 16km 정도 나오고요. 고속도로에서는 한 20km 정도 나오는 정말 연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뿐만 아니고 BMW 같은 경우에는 운전의 질감이 좋아서 정말 매니아층이 두꺼운 차량입니다. 특히 잘 달리고요. 그다음에 잘 서는 차가 이 BMW 차량입니다. 흰색의 썬루프 6만 킬로밖에 뛰지 않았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90% 정도 남아있고 휠의 흠집 전혀 없습니다. 일단 외관은 보시는 바와 같이 문콕 없이 굉장히 딱, 깨끗합니다. 아주 좋아요. 뒷모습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BMW는 이제 폭으로는 좀 좁지만 안쪽으로는 굉장히 깊습니다. 골프백을 이렇게 가로로 두 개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공간이 있고 또 밑에 열어보시면 배터리가 보이시죠? 배터리가 뒤에 장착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한 새 차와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외관은 정말 너무 깨끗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썬팅도 깨끗하고 흠집, 문콕 전혀 없습니다. 한번 보세요. 전혀 없어요. 깨끗합니다. 뒤에 한번 타볼게요. 일단 이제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괜찮습니다. 현대 기아차에 익숙하신 분들은 좁다는 느낌이 들지만 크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소나타 정도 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 사실 가운데 타기는 이게 불편해요. 이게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게 좀 불편하고 열선은 여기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본네트는 교체 안 했습니다. 여기 지지판넬하고 양쪽 휀다만 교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BMW는 아시다시피 소음과 진동이 정말 적습니다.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AS 3개월 5,000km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글터보 2.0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 190마력에 40.8토크, 후륜구동 방식의 자동 8단 미션입니다. 복합 연비는 16.1km입니다. BMW를 처음 보시는 분들 아니면은 타보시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핸들이 좀 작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파워 핸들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포지션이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닥에 붙어서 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낮다.
그리고 실내가 좁습니다. 대시보드가 올라가 있고요. 좀 앞으로 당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시선을 가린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센터 fascia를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전석을 많이 침범하죠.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 핸들을 살짝 올리겠습니다. 무릎이 이렇게 닿죠. 예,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타보시면 굉장히 코너감도 좋고요. 한 100km 이상을 넘었을 때 그 안정감이라는 거는 정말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좋은 점은 HUD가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여기 이제 공조고요. 컴포트 스포츠 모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시운전 나가볼게요. 이 차는 정말 가성비는 좋은 차량입니다. 거의 7천만 원까지 가는 차량이 지금 2천만 원 초반이거든요. 6만 킬로 뛰고. 저는 만약에 주위에 아시는 분이 BMW 520d를 추천한다면 저는 이 차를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단 흰색이고 연식도 괜찮고요. 예, 금액대도 2천만 원 초반이니까요. 연비 정말 좋습니다. 예, 장거리 많이 뛰신 분들, 한 달에 2만 킬로 이상 뛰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BMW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아마 이 시인성이 좀 안 좋기 때문에 답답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유리창도 작은 데다가 이 대시보드가 올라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좀 시야도 가리고, 이 앞에 보시면은 이 룸미러도 굉장히 좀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또 많이 가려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A 필러인데요. A 필러에 이렇게 좀 막혀 있죠. 백미러도 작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보이는 것이 좀 많이 있어요. 이제 그거는 좀 단점이다. 근데 이제 익숙해 주시면 괜찮은데 처음에는 좀 답답함은 없지 않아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520d 6세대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은 금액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2,199만 원밖에 안 되고요. 6만 킬로 뛰었습니다. 예, 정말 관리 잘 된 차 구하신다면 이 차 한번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